자, 후수 원악마 차림 갈게요. 상대분 기마 선수 이등분이에요. 진마. 자, 면포하고 나서 변화해요. 아, 그 적극적인 그 행마. 장군하면 그 면포하죠. 자원악마 변형 가봐요. 자, 끝에 병 하나 잡자. 대응해야죠. 진마 통해서 병을 걸면 기포. 자, 일단은 그 상대 움직임 볼게요. 자, 궁이 내려가서 자, 타이슨 장기 자랑 가보, 어, 가볼게요. 자, 숄더를 포징 가보겠습니다. 고동파한다. 상대분 중앙에 어, 조를 그 열었으니 자, 이런 포징 가능하죠. 병을 걸면 일단 그 올리죠. 자, 같이 올려요. 예. 자, 이수 뭐 예상을 그 안 한 게 아닌데, 자, 모으면은 자, 한 번 더 모아서 어, 둘 수 있죠. 그 결국 이렇게 그 두시네요. 자, 잡아요. 어, 잡으면 어, 당연히 잡을 것이고, 저는 그 양찾기를 그 열고, 지금 아마 그 상대분은 자, 우리 그 자삼줄이죠. 자삼줄 가서 상대차가 이렇게 멱을 맞고 그런 그치네. 아, 그게 아닌가? 지금 이렇게 무난하게 기포하고요. 그런 수가 좀 그 까다로웠습니다. 어, 솔직히. 글쎄요. 그 살이 이렇게 어느 쪽으로 그 닫을 것인가. 어, 상대 그 움직임 그 따라 그 틀리죠. 아, 아주 그 노골적인 한 수가 나왔습니다. 그 상대 그 주문이 어, 넘, 넘겨, 어, 자, 포 한번 그 넘겨달라. 어, 상대 그 주문이죠. 자, 청개구리 근성이 좀 필요하죠. 병을 올려서. 자, 그렇게 이제 못하겠습니다. 그 예컨대 여기 이 조를 그 올리면은 손해가 좀 되겠죠. 올렸을 때 그때 그 차를 겁니다. 어, 상대 차가 어딘가 가야 되는데 이 졸 하나가 공짜죠. 예. 지금 어, 살을 이렇게 가만히 올려서요. 살을 그 닫는 것보다 살을 올려서 이 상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좀 둘 수 없을까? 자, 기상자리 보고 있는데, 예, 가보죠. 기상 후에 그 나중에 우리 그 상이요. 자, 이런 자리 한번 볼 수 있고, 간접적으로 상대 면포를 거는 형태고요. 아, 자, 이거는 그 잡아달라. 어, 상대 그 주문이죠. 그 지금 장면은, 지금 장면 또한 그 제가 먼저 그 잡으면 왠지 그 득이 이제 없는 것 같아. 그 조금 더 효율적인 한 수를 그 찾아야죠. 지금은 차가 갔습니다. 어, 차가 가서요. 차가 갔을 때, 잡았을 때, 어, 잡았을 때, 아, 상대 차가 그 중앙자리 올까? 그때는 그런 부분이 좀 있겠죠? 어, 그러네. 야, 이 조금 그 재밌는 수를 좀 보긴 했는데, 아, 아닙니다. 그 일단 좋아요. 아, 자, 이거는 그 차가 갑니다. 그 타개를 좀 해보겠습니다. 차가 일단 가서요.
그 먼저 잡을 것 같죠? 자, 수순이 참 중요한데, 그렇죠? 자, 여기서는 그 조를 그 잡으면요, 그 상대차가 중앙 온수 이런 수가 좀 있습니다. 그 뭐, 뭐 두냐? 그러면은 자, 여기서는 그 상대 그 선택에 좀 맡기는데 차를 겁니다. 차를 걸고 차를 이렇게 응수했을 때 그때 잡는다. 이, 이게 그 분명 그 차이가 있죠. 차이가 그 분명히 있죠. 그 지금 이 수순을 그 빼먹고요. 그 먼저 그 잡으면은 그때는 차가 온다. 그때 그 씌운다. 그 차를 이렇게 응수 안 하고 그 잡아요. 지금 어려운데 지금 어 잡아요. 자, 이제는 상대차가 어 중앙 이제 오면요. 아까하고 그 차이가 분명히 있죠. 그 마이크 벽이 어 그 트이고, 글쎄 이게 좀 어려운 부분이 좀 될 수 있는데 그 이해를 잘 그 했을까요? 모르겠습니다. 자, 이해 이제 갑니까? 그 제가 어 설명하는 거 그 이해 이제 가나요? 아, 상대차가 온다. 자, 이거는 뭐 크게 그 대응하지 않겠습니다. 지금은 그 상을 활용을 어 좀 해보죠. 자, 귀상이고요. 그 예컨대 뭐 기포로 어 그 기포 이제 하면요, 그 중앙 자리, 음, 상대차가 어 중앙 오는 순간에 그 단점이 분명 어 될 수 있고요. 음. 아, 밀고, 자, 뭐 상을 쫀다 이 정도 볼 수 있죠. 지금 기포하고요. 지금 어때요? 그 마이크 벽이 그 막히긴 했는데 그 상이 그, 자, 가드 이제 하고 있죠. 지금 어 상이 한번 빠져서요. 아, 이렇게 그 상이 어 오긴 했는데 그냥 그 아랑곳 없이 하깁하고 상을 걸면은, 아, 이 마가 이게 뜨나? 아, 그 지켜요. 지금 이렇게 면포하는 게 그 선수겠죠. 면포하고 나서요. 그 조금 전에 어 상대분 그 마가 뜨고 차를 거는 수 이런 수가 좀 껄끄러운데 지금은 자, 이거 어 뭔가 그 대응을 좀 해야 되는데 그 일단 그 조리를 그 조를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야, 그 차가 나온다. 자, 이거 뭐예요? 자, 조를 그 잡으면은 그 차 하나 그 내주고 그 마랑 어, 차를 그 잡겠습니다. 그런 뜻이 좀 강하죠. 지금 일단 그 수순이요. 그 상입니다. 아, 상 하나가 이 상 하나 여기 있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어. 지금은 이렇게 아마도 어, 변으로, 야, 그 반격이 좀 나와요. 어, 살을 안 닫을 수 없고요. 지금 그 상을 어, 살리면은 어? 야, 이거 그 잡고 싶은데 그 잡으면 그 문제 될까? 잡았을 때 어때요? 글쎄요. 자, 이거 그 자신감 있게 어, 잡죠. 어, 자신감 있게 잡고 뭐 간접적으로 그 상밭에 걸리긴 했는데 상을 잡지?
그렇죠? 자, 우리 포가 갇히긴 했는데 일단 그 신뢰를 그 짭짤하게 챙겼어요. 그래요? 상대 상을 어, 자꾸 갈 수 있고요. 그 단점이 상을 잡았을 때 상대차가 빠져서요. 그 양포를 건다. 그런 그 단점이 분명 그 존재합니다. 그래서 그 상이 뜨는 한 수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, 이런 수가, 이런 수가 좀 맞지 않을까. 어, 지금은 상이 뜨면서 그리고 그 알기 쉽게 잡겠다. 그 상대의 상이 어, 그 빠지자니 그 면포가 다치죠. 우리 그 상한테 면포가 떨어지죠. 아, 자, 이게 그렇습니다. 자, 포가 상을 취했을 때, 자, 포장군의 그 역습을 한번 노려보자. 자, 일리 있죠. 자, 이수 인정하고요. 자, 변으로 한번 갈까? 아, 이 변으로 가긴 했는데 좀 그 상 잡는 수? 좀 맛이 없어. 어, 그 뒷맛이 좀 안 좋아. 차장군의 나중에 어, 자, 우리 포가 없으면은 차장군의 포장군이 그 뒷맛이 좀 안 좋아. 음. 아, 이거는 어? 그 지금은 그 잡으면 어떻습니까? 자, 포다리가 그 두 개입니다. 어, 그 물론 뭐 차장군이 있는데, 자, 포다리가 그 두 개다? 자, 이게 그 중요하죠. 그 아마도 그 장군 치죠. 어, 상대분은 그 차장군 치겠죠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렇죠? 그 사로 받고요. 아, 우리 포 그 귀환 그 못하게. 자, 면포하는 감각인데 면포했을 때 그 왠지 그 상을 쫀다 이런 그 느낌. 그렇죠? 면포하면은 상을 그 쫓게 되면은 그 단점이 또 있죠. 어, 상대분 그 단점이, 자, 크나큰 그 단점이 하나 보이네요. 자, 그 일감이, 아, 그 그래요. 그 단점을 어, 보완을 잘 했어요, 상대분이. 그 예컨대 뭐 이렇게 두면요, 그 멱을 막는다. 그 일감적으로 그 중앙이죠. 우리 차가 그 중앙 가는 순간에, 자, 이거 그 답이 그 안 보여. 어? 그 지금도 어때? 그 지금 가면은, 아, 포장군이 있긴 한데 그 상이 있습니다. 포장군이 살아 있긴 한데 그 상이 있어요. 상으로 이렇게 한 수 이제 버티고요. 자, 포사타가 있습니다. 근데 그렇습니다. 이 장군인데, 자, 여기까지. 그렇죠. 이 칼을 뽑아야죠. 차를 걸고 어, 승부 이제 봐야죠. 장군에? 장군에 어때요? 다시 한번 차장군에. 자, 외통이죠. 예. 자, 이렇게 마무리 되겠습니다. 예. 수고했어요.
자, 선수 기마 차림 갈게요. 상대부 후수 원악마 이런 분이에요. 우리 진마 쪽에 조를 열고 그 정석화돼 있죠. 진마 후에 빠른 면포 중앙에 졸, 조를 열어서 차가 나가고 나서 변합니다. 예. 자, 형태상 자, 원악마 장기죠. 상이 나와서 병을 걸면은 양득하자 한번 물어보죠. 자, 여기서 어, 그 몇 가지 어, 대응법이 있는데, 일단 그 눈에 가는 한 수가 그 사마병이죠. 아, 자, 이렇게 그 전혀 뜻밖의 한 수가 나왔는데, 아, 이거는 자, 이 수는 어, 전혀 그 예상을 그 못했네요. 일단 그 기위상이 그 뜨고요. 아, 그리고 그 밀고 밀겠다. 그러면은 자, 수순이 어, 좀 그 바뀌긴 했는데, 예, 일단 그 장군 통해서 잡아요. 그 밀기 전에 아닌가? 조를 먼저 올려서 그 모으면은, 예, 자, 조를 이렇게 먼저 올려서 자, 모으면은, 자, 뭐 하세요? 지금은 그 원래는 그 양득이 그 목적이었는데 이 공짜입니다. 병을 그 잡으면은 잡을 수 없죠. 어, 상대차가 떨어지니까 아마도 이렇게 한번 그 올리지 않을까? 예, 그렇죠? 안 잡을 수 없고 어, 마가 잡을 것이고, 지금 여기 차예요. 차가 이렇게 말을 걸고 나서 변한데, 그 예컨대 조를 잡습니다. 그 끼우면은 상대 마가 갈 자리가 없는데요. 자, 이런 수 한번 그 보고 있고 가봐야죠. 그 되는 수 같아요. 자, 이게 있고, 아, 그 또 하나 그 간명하게 병을 잡는다. 자, 이 수 또한 그 가능하죠. 그 졸이 그 졸 하나가 이 공짜 같은데 그 절대 그렇지가 않죠. 그 상장군이 좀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두 가지 보고 있는데요. 병을 계속 잡는다. 예. 아니면 그 말을 건다. 이런 수가 좀 그 멋이 좀 있어 보이죠? 이 멋이 좀 있어 보여. 자, 이게 자, 병이죠. 병을 어, 잡았을 때, 자, 잡을 수 있냐? 자, 어, 그 잡게 되면은 장군의, 그렇죠. 그 보셨어요. 어, 상대분 어, 보셨어요? 지금 이렇게 어, 말을 걸어요. 어, 말을 이렇게 걸고, 그 여전히 우리 포는 그 잡을 수가 없겠죠. 빠진다? 아, 상대차가 그 빠진 수. 자, 우리 차가 말을 걸면 어, 상대차가 빠진다. 이런 부분이 좀 있네요. 음. 자, 이런 수가 좀 살아있네요. 지금은 그냥 그 침착하게 그 기마하고요. 기마 후에 상대차가 뭐 그 산선 와서 마 하나 잡자.
예. 그 상장군이 살아있으니까 어, 잘 그 보신 것 같죠? 그 지금은 일단 그 대응을 좀 해야죠. 말을 건다? 그 대응을 좀 하겠습니다. 지금은 그냥 이 무난하게 자, 포를 그거 넘어서요. 지금도요. 그 지금이 어 가장 그 짭짤한 그 한 수가 그 차가 빠진다. 그 혹은 그 상이 뜬다. 그 두 가지예요. 차를 걸면 상대 차가 어딘가 가야 되는데, 자, 이 자리 안 돼. 어, 포가 있어. 그러면 그 삼줄인데 상을 취하고, 그렇죠? 그 저는 어, 차가 이 빠지는 것보다 그 결국에 뭐 대차하지 않습니까? 그거보다 그 차를 그 최대한, 자, 우리 차를 어, 그 살린 쪽으로. 예, 그래요. 장군에 야, 이거 그 될까? 이거, 이거 먹힐까? 그 양포 분할을 그 하는 척 그 넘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뭐예요? 자, 포를 넘다. 그 다음에 그 이선 와서 그 양포 분할을 그 하는 척. 자, 이런 수가 이 구미가 좀 그 당기죠. 그 상대 입장에서 구미가 그 당긴다. 말을 건다. 아, 그 두지 않네요. 차포타 그 장군의 그 외통이었는데, 아, 그 안 통하네. 그럼 그, 예, 그 중포죠. 중포 통해서 그 장군 진수 한번 노려봐야죠. 응? 아, 이거 그렇지. 이게 그 말이 되죠. 장군의 어, 포로 멍군하겠습니다. 그 지금은 어, 상대 말을 뭐 쫓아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말을 한번 쫓아보고요. 예컨대 상대 마가 어딘가 갔을 때 상이 병을 취하고 공짜겠죠? 그런 게 싫으면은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그러네요. 자, 이런 그 아무것도 아닌가? 야, 이거 근데 자, 수순이 그 잡습니다. 어, 일단 그 잡아요. 잡고 나서 자, 그 두 가지 다 어, 좀 비슷한데, 자, 포장군을 어, 포장군 그 한번 칩니다. 장군에 그 기포하죠. 그렇죠? 기포하면은 상대의 말을 한번 쫓아볼까? 그 마가 나서 어, 자, 이런 수 좀 보고 있고, 예, 자, 말을 한번 쫓아보죠. 쫓아내고 그 이런 수를 좀 봤습니다. 어? 아, 이거는 아, 대차하자. 대차하자. 어, 그러네. 그 대차하자 받아야겠네. 어, 그 받아야죠. 이거 안 할 수 없잖아. 지금 여기서 어, 말을 이렇게 걸면요. 원, 어? 야, 그 노타임이야. 자, 이수 그 노렸어, 상대분. 그런가요? 그 조를 이렇게 모으는 한 수인데, 일단은. 자, 감각조로, 자, 이수인데. 아, 그 한 방이 그 노렸구나, 상대분. 아, 그렇게 반격을 그 하시네. 반격하시네요. 자, 가만히 있으면은 그 잡나요? 어, 조를 그 잡나요? 이 말을 그 잡으면은 어, 글쎄. 이 누가 이 득이야? 마 잡으면은? 잡으면은 야, 그 상대분 그 설마 그 이거 아니죠? 포를 잡고 장군 잡았을 때, 자, 포장군의 수가 이제 없을까? 그 이거 아니죠? 설마. 아, 귀에 붙어 장군이 있구나. 아, 그 이수가 살아있어. 어, 지금. 어? 아, 그 놓쳤어요. 장군의 어, 포를 잡는다 이런 수가 분명히 있었는데 그 놓친 것 같죠? 그 이렇게 놓치면은 그 대응해야지 일단은. 아, 그 저도 이 순간 그 못 봤어요. 자, 이렇게 그 놓이고 이제 보니까 그렇게요. 자, 우리 그 상을 어, 거는 형태고요. 그리고 동시에 아, 말을 이렇게 걸긴 했는데 그 잡을 수 없죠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포장 때문에. 야, 이거 아, 가보자. 그 느낌이 가보자. 자, 이 수가 그 되냐 안 되냐. 그 저질로 봤습니다. 그 여기까지 이제 보고 어, 저질로 이제 봤는데 그 예컨대 잡으면 그 어찌 됩니까? 잡았을 때 어? 아, 그 차장군이 안 되지? 아이 뭐야? 아, 이 미친 행마 이 뭐예요? 아이 뭐야? 이 뭐, 뭐 한 거야? 그 저는 그 차장군에 돌렸을 때 그 상장군 그 여기까지 봤는데 이 포가 잡잖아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 뭐야? 아, 이 말도 안 돼. 자, 선수입니다. 포를 걸고 선수인데 아, 순간 어, 그 정신 나갔나 봐요. 그 제가 이 순간 자, 순간 어, 정신이 좀 그 나가긴 했는데 그 선수야. 자, 이게 선수고 그 뒷맛이 좋은 게 그 상대 포를 건 수 이런 수가 아, 그 장군이 먼저다. 예. 자, 돌려야 되는데 그 돌려야죠. 야, 그 감각적으로 아, 그런가요? 그 정도? 그 포는 이 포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상대 포? 자, 이것도 그 잘못 봤나? 자, 이 수도 저, 어, 잘못 봤나요? 자, 느낌 좋은 자리 포를 겁니다. 아마도 이 감각적으로 자, 이 수인데 한번 더 봐요. 아, 이, 이거 좀 걸려라. 자, 이거죠? 어? 아, 내준다? 아, 깔끔하게 그 내주면은 이 잡지. 어, 당연히 이 잡지. 장군의 외길인데 야, 이 끝까지 그 외통수, 아, 그 외통수가 안 나오네, 끝까지. 그 장기가, 이, 어, 그 제가, 음, 그 장기가 좀 많이 우세한 게 맞긴 한데, 아, 좀 그 멋지게 그 이기고 싶은데, 아, 도움이 안 돼, 도움이.
십 초 남았습니다.
장군에 내려가야죠. 예. 자, 병을 잡고요. 그 다음에 그 단수죠. 차장군의 그 단수니까, 아, 그렇게 장군의 포로 받겠습니다. 어, 상이 그 있는데, 아, 그 바로 우리도 이 끝나. 그럼 뭐, 그 해야지. 그 장군 쳐야죠. 그렇죠? 그 여기서 이 무신결에 여기 그 상이 그 뜨는 한 수에 그 바로 그 역전입니다. 차가 말을 차고 그 절묘하게 그 장기 끝나요.
그 지금 이 가만히 포리를 잡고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렇죠? 상이 뜬다, 살을 건다. 예. 그 기울었죠? 후고 있습니다.